지금 이 시대는요, 어, 바벨론이 이제 예루살렘을 일 차로 공격해온 그런 상황이고, 당시 왕은 여호야김 왕입니다. 여호야김 왕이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일 차 포로 정책을 폈는데, 그때 잡혀간 사람이 바로 오늘 주인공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에요. 그런데 이 제가 이 다니엘 말씀을 보면서, 아, 왕이 타락하고 어, 일 세대가 타락하고 나라가 타락하면 이 세대가 고통을 받는구나. 다음 세대가 어, 고통 중에서 살아야 되는구나 라는 것을 어, 저만 깨달았을까요? 뒤늦게나마 <laughs> 깨달았습니다. 네, 이때는 예레미야 선지자가 막 계속해서 경고했어요. 뭐라고 경고했어요? 음, 너희 나라는 곧 망할 것이다. 네, 그러니까 너희는 항복해라 라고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뜻이에요. 이것이 하나님의 뜻을 전했음에도 어, 예레미야 선지자의 어, 편지도 다 찢어버리고 예레미야 선지자를 핍박했습니다. 여호야김은 애굽 나라가 자기 나라를 도와줄 줄 알, 알고 애굽에게 조공을 바치면서 거기에 굽신굽신거리면서 애굽의 눈치만 보면서 어, 그렇게 자기 나라가 멸망하지 않을 거라고 하나님의 사람의 선지자의 말을 무시했어요. 그러자 결국 예, 이 차 침공, 예레미야 왕 이후 팔 년이 지나고 난 뒤에 이 차 침공으로 인해서 결국 예루살렘은 어, 망하는 나라가 되고 말았습니다. 여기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 것은 이 절에 보면, 제가 넘겨야 할까요? 네, 이 절에 보면 주께서 유다왕 여호야김과 하나님의 그릇 얼마를 그의 손에 붙이셨다라는 어, 구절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왕과 성물이 다 포로, 왕과 귀족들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전에, 예루살렘 전에 있던 하나님을 예배 드릴 때 썼던 그릇들을 다 가지고 가서 자기들 신전 안에 보물 창고에 넣어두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하나님이 무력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하나님이 심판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것 또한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 가운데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 그것도 귀족과 인재들만 골라서 바벨론 나라 포로로 끌려가게 하신 것은 바벨론 나라를 위한 것이 아니라 자기 백성을 지키기 위한 하나님의 준비하심이었다는 것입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처럼 믿음을 지키고 신앙을 지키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델로 하나님께서 포로로 끌려간 그들, 그들을 미리 바벨론 그 나라에 준비시키셔서 선발대로 그들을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인재들이 가서 바벨론 나라가 부강하는 것이 아니라 바벨론 나라는 페르시아라는 나라에 의해서 백 년도 못 가서 다시 또 멸망하게 되는 그런 나라가 되고 맙니다. 그렇지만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다니엘을 포로 칠십 년 포로 기간이 끝날 때까지 바벨론 왕 옆에서 가장 가까이에서 신하로 있게 하십니다. 그것은 자기 백성을 지키는 자로 다니엘을 바벨론의 왕궁에 하나님께서 심으셨던 것입니다. 신앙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이스라엘의 인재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간 것은 자기 백성을 지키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하심이었다는 것입니다. 포로로 잡혀간 그 소년들은 믿음이 있었고 그 고난의 현실을 통해서 그들의 믿음이 더욱 새로워졌던 것입니다. 이 절에 보면 자, 왜 바벨론의, 바벨론은 예루살렘에서 그 가져온 그 성물들, 그것들을 보물 창고에다가 갖다 두었을까요? 그것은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때는 신들의 전쟁이기 때문에 봐봐, 니네 신, 야, 전쟁했지만 니네 신이 졌어. 결국은 우리 신이 이긴 거야. 니네 신이 살아있다면 니네를 지켰겠지. 그러니까 니네 신보다 우리 신이 강한 거야. 니네 신은 가짜야. 우리 신이 진짜야. 라는 이런 조롱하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오 절을 보면, 네, 오 절을 보면 제가 읽겠습니다. 바벨론은 포로들을 위한 특별한 훈련 프로그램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네, 그 바벨론 왕의 주권하에 훈련 프로그램을 하고 있지만 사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바벨론 왕은 그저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하에 하수인에 불과한 사실이 성경에서도 계속 드러나게 됩니다.
그 여 다니엘에 나오는 그 환관장은 왕자들과 그 다음에 왕의 여자들이 머무는 곳을 관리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통하여 다니엘과 세 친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다니엘이 감독을 접촉해서 목적을 이룬 것도 바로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신 결과입니다. 바벨론 왕은 이들, 이들에게 특별한 교육을 시키실 뿐만 아니라 왕의 음식과 포도주를 하사해 주는 것은 어, 포로들 입장에서 보면 최고의 하사품을 받는 엄청난 특권이었을 것입니다. 따라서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이 유혹을 뿌리치기는 굉장히 힘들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니엘을 비롯한 다른 모든 포로로 잡혀온 친구들이 그 유혹에 넘어간 것을 보면 알 수 있을 것입니다. 포로 생활을 하면서 얼마나 기름진 음식이 먹고 싶겠어요. 기름진 음식을 보면 우리도 며칠만 굶었다가 기름진 음식 보면 굉장히 먹고 싶잖아요. 그런데 하물며 소년이야. 십팔 세의 소년들이에요. 그 유혹을 뿌리친다는 것은 어, 굉장히 힘들었을 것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지금의 신학교처럼 어, 삼 년의 과정을 거쳐서 바벨론의 문화, 언어를 비롯한 학문을 가르쳤습니다. 이 특별한 훈련 프로그램의 최후 목적은 그들을 종교적으로 바벨론화시키고 하나님의 선민 사상을 가지고 있는 그들의 신앙을 무력화시키는 것에 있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의 종교적인 정체성을 양보하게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칠 절에 보면 어, 바벨론은 제일 먼저 음, 다니엘과 세 친구들에게 유대식 이름을, 바벨론식 이름을 개명하는데 원래 이름은 너무 많이 지나왔네요. 자, 어, 여기서부터 화면이 어디로 가서 안 되네. 자, 그러면 여기는 어딘가요? <laughs> 자, 여기는 이제 어, 제가 사실은 어, 주일학교에서 지금 다니엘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설교를 이제 목사님이 하시라고 그래서 다니엘을 해야 되겠다. 왜냐면 굉장히 아이들이 재밌어 하거든요. 그래서 이 다니엘과 세 친구, 이, 이 특별 프로그램에서 제일 먼저 다니엘과 세 친구들의 이름을 바꿔요. 다니엘, 그 다음에 하나냐, 그 다음에 미사엘, 그 다음에 아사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다니엘의 이름의 뜻은 하나님은 나의 심판자이시다.
또 하나냐는 여호와가 은혜를 베푸신다. 미사엘은 누가 하나님인가? 아사랴는 여호와가 도우신다라는 이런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들의 이름의 뜻에는 다 하나님의 이름이 들어가 있었어요. 이 전형적인 그 유대식 이름에는 자식에 대한 부모님의 그 기원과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개명된 이들의 이름을 보면, 예, 다니엘은 벨드사살, 하나냐는 사드락, 미사엘은 메삭, 아사랴는 아벳느고. 이 이름의 뜻의 뜻을 보면 벨이여 그의 생명을 보호하소서, 아쿠의 명령, 누가 아쿠신인가, 그 다음에 느고의 종, 이렇게 또 바벨론 신의 이름을 다 집어넣어서 이름을 개명한 거예요. 이제 이들은 그곳에서 이제 종교적 의미가 전혀 다른 이름을 가지고 점성술과 또 꿈 해몽과 같은 바벨론 학문을 배우고 익히면서 궁궐에서 왕의 진미를 먹으며 하나님의 백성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없애려고 하는 바벨론의 거센 파도 앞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정체성을 지키며 유혹을 이기며 살아갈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네, 팔 절에 보면 다니엘이 뜻을 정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라고, 예, 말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이 뭘 정했대요? 뜻을 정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저도 뜻을 잘 정하시지요? 저도 뜻은 잘 정합니다. 그런데 작심삼일이라는 <laughs> 말이 있듯이 어, 정말 예전에는 막 백일 작정 이러면 막 정말 오전 금식 정말 거뜬히 막 해내고 막 이랬는데, 저도 점점 이렇게 음, 목사님 죄송합니다. 나이를 <laughs> 먹어가서 그런지 어, 금식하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 작정을 해도 그 작정을 때로는 지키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또 오래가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비록 작심삼일이 될지언정 하나님 앞에 뜻을 정하고 또 정해서 우리는 이 영적인 싸움을 포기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나를, 연약한 나를 붙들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신실하신 은혜가 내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뜻을 정함으로 굳은 믿음의 결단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저도 그렇지만 아이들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시킵니다. 왜 열심히 시킬까요? 어떤 뜻을 정해놓고 아이들을 공부시키는 걸까요? 나엘 집사님. 에? 아유, 또 이게 또 에프엔 정답만 얘기해. 우리 예나에게, 예나야, 왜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는 걸까? 그랬더니 엄마가 시키니까요. 안 하면 죽어요. 다른 애들. 애들이 막 이랬어요. 어, 엄마가 시키니까요. 공부하기 싫은데요. 안 하면 죽어요. 저는 공부 안 하면, 영어 숙제 안 하면 교회 못 가요. 아이들이 막 이렇게 대답했어요. 그런데 그런 아이들을 우리 하나님은 준비시킨다는 것입니다. 부모님 때문에 공부하기 싫어서 내가 하지만 또 어떤 아이들도 있어요. 공부하는 걸 좋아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타고나게 머리가 좋아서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문화로 만들어 가시기 위해서 이 시대의 선발대로 그 우리 다음 세대 한 사람 한 사람을 준비시킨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예, 준비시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뜻을 정해서 때로는 그게 작심삼일이 될지언정, 때로는 나의 그 정한 그 뜻이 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지더라도 우리는 계속해서 뜻을 정하고 또 뜻을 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팔 절, 팔 절에서 십 절을 보면 왕이 준 음식으로 자신을 더럽히지 않겠다는 굳은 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팔 절에서 더럽힌다는 말은 크게 두 가지로 해석해 볼 수 있는데요. 첫째는 왕이 하사한 음식에는 어, 이미 우상에게 바쳐졌던 제물이기 때문에 그 음식을 먹어서는 안 된다라고. 그러니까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요, 레위기 십일 장 사십일 절 사십칠 절에서 말하는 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먹어서는 안 된다고 말한 그 음식의 규례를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 율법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과 그 정신에 따라 살겠다는 그런 굳은 의지를 드러낸 것입니다. 두 번째로 왕이 준 음식을 먹고 마신다는 것은 하나님에게 버금가는 것 이상의 충성 맹세를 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로마 시대 검투사들 보신 적 있죠? 로마 이렇게 영화 보면 그 검투사들이 가끔 보면 이렇게 포도주 잔을 들면서 위하여 하는데 거기에 보면 그 왕의 이름 대면서 왕을 위하여라고 이렇게 건배를 해요. 그것은 그들이 왕에게 하는 충성 맹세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왕에게 내려온 그 음식을 먹고 거기서 나오는 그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 왕에게, 우리는 여기 왕에게 충성을 맹세하겠습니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건배해 보신 적 있죠? 어, 우리 권사님이 어, 고개를 끄덕끄덕. 네, 괜찮습니다. 그런데 요즘에 저 뭐 이런 얘기 해도 되나? 요즘에는 건배를 이렇게 한답니다. 구구팔팔 일이삼사 이 뜻을 아시는 분 있나요? 저 너무 네, 구십구 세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일, 이, 삼 일 아프고 그냥 죽는 거, 이거를 그 위해서 구구팔팔 일이삼사 이렇게 건배를 한다는 얘기를 듣고 제가 너무 웃었습니다. 이렇게 건배를 하는 거에도 의미를 가지고 건배를 하는데 어, 이 당시에 그 왕에게 내려온 그 포도주를 건배하는 것에 왕에 대한 충성 맹세를 하는 그런 의미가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하나님을 자신의 최고의 자리에 두겠다고 결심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다니엘의 결심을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구절에 보면 하나님의 간섭하심을 즉각적으로 볼 수 있는데요. 자, 다 같이 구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환관장이 다니엘의 청을 거절한 것은 사실 왕에 대한 두려움이었어요. 그런데 다니엘은 그것에 좌절하지 않고 어떻게 해요? 직접 감독관에게 가서 어, 열흘 동안 자기들을 시험해서 채식을 먹게 하고 다른 소년들과 얼굴을 비교해 보라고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열흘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뜨든. 네. 성경에 보니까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진미를 먹은 모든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였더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들은 감독하는 자는, 그들을 감독하는 자는 그들에게 지정된 진미와 마실 포도주를 제하고 채식을 주도록 허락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그 궁궐 안에서 왕의 진미를 먹으면서 살아가는 것, 바벨론에서 시키는 대로 하면은 어쩌면 그들의 출세가 보장되어 있었을 것입니다. 정부의 요직에서 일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어, 갖는 건데 그것은 어떻게 보면 참 그들에게 큰 특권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요, 어떻게 보면 정말 하잘것없는 음식 문제로 음, 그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하나님의 그 율법대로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위험에 처하는 그런 어리석은 선택처럼 보여질 수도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뜻을 합하여 바벨론의 그 출세 보장을 버리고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선택합니다. 이제 삼 년의 과정을 마친 네 사람은 뛰어난 지혜를 소유하게 되는데 이는 자연적 지식이나 이방적 계시가 아닌 여호와 하나님의 계시에 의해 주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십칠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 제가 그거를 넣었는데. 네, 시작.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네. 이 소년들은 다른 소년들보다 뛰어날 뿐만 아니라 이미 활약, 그곳에서 활약하고 있던 지혜자들보다도 열 배나 뛰어난 지혜를 가졌다고 십팔 절에서 이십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다니엘이 주전 오백삼십구 년 고레스의 칙령으로 포로가 귀환하는 것을 보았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는 살아서 자기를 포로로 잡아온 왕이 죽는 것을 보고 그 나라가 멸망하는 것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포로로 잡혀온 사람들이 귀환하는 것을 보기까지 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심을 증거하기 위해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입니까? 세상의 힘이 크고 거셀지라도 그 가운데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우리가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지하며 살고 있음을 보여주는 길은 무엇일까요? 비록 내가 정한 그 뜻이 어, 작을지라도 세상을 향한 빛으로 보여질 것을 기대하며 우리는 몸부림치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세상을 변화시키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달라지는 것이 아무것도 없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내고 있음을 희생과 절제를 통해 우리가 보여준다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심을 드러내는 길일 것입니다.
오늘 다니엘처럼 또 뜻을 한번 정해보시기 바랍니다. 비록 작고 미약해 보일지라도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뜻을 구하는 것은 우리가 그것을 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은혜가 우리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그렇지 않다고 우리를 조롱하, 조롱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늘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내 삶의 현장에서 또 가정과 일터에서 사회 속에서 내가 해야 할 그 믿음의 저항을 위해 뜻을 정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과 또 역사의 주권자가 되심을 고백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따르는 삶을 살겠다고 뜻을 정하는 시간 되길 원합니다. 유리바다와 같은 세상이지만 다니엘과 같이 뜻을 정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 빛을 발하며 타협하지 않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정한 이 뜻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또 결단하며 믿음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주기도문으로.